정하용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민들 꼭 2번을 찍어주세요.
2번! 네.
감사합니다.
네, 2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2번입니다.
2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예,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5선거구 보라동, 상하동, 동백 3동의 도의원으로 출마한 정하용 후보입니다. 저는 이 지역에서 50년 넘게 살아왔습니다. 이 지역을 잘 아는 사람이 도의원이 돼야 이 지역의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권자 여러분, 저에게 소중한 한 표를 선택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27일부터 28일까지 사전투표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유권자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소중한 한 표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